코인사이트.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블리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article인 블록체인 거버넌스 미래를 프로그래밍 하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rticle은 성균관대 스크립토 권대영님, 서강대학교 에스지비엘의 박지연님, 서울대학교 디사이퍼의 이윤우님, 그리고 고려대 쿠블의 천블리가 정리했습니다. 블록체인 거버넌스란 아직은 학술적으로 합의된 정의가 내려지지는 않았지만, 자, 풀어서 얘기해보면 당사자 간 자율적 의사결정 과정을 의미합니다. 자, 블록체인이 특별한 이유 중 하나는 현실에서는 불가능하지만 블록체인을 통해 수천 가지 거버넌스 모델과 통화정책을 소프트웨어 속도 수준에서 시도해볼 수 있다는 점인데요. 자, 하나의 모델만 볼 수 있는 현실과는 달리 블록체인에서는 여러 모델을 적용해볼 수 있기 때문에 블록체인은 우리가 거버넌스 구조에 대하여 지난 백 년간 배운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훨씬 더 짧은 기간 내에 가르쳐줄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생명체가 터져나온 캄브리아 폭발처럼 말이죠. 자, 거버넌스에는 두 가지 핵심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인센티브인데요. 블록체인 시스템 내의 그룹들은 각자 개별적인 인센티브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보상구조, 통화정책 또는 권력 균형 변화가 쉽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협의 메커니즘입니다. 자, 모든 그룹이 인센티브와 관련하여 항상 의견이 일치할 가능성은 매우 낮고, 인센티브 구조를 변경하기 위해서 각 그룹이 가진 공통 이해관계를 중심으로 협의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두 가지 요소가 가장 널리 쓰이고 있는 블록체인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입니다. 자, 비트코인을 둘러싼 세 집단이 있는데요. 자, 개발자, 채굴자, 사용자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개발자는 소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원하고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으면서 네트워크에 영향력을 끼치고자 하는 유인이 있을 수 있겠죠. 또한 채굴자는 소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원하면서 채굴을 통한 보상을 받거나 거래 수수료를 얻고자 하는 유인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용자는 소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원하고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이용하면서 가치의 저장이나 데이터의 저장, 검열받지 않는 거래 등 기능적인 효용을 얻고자 하는 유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견제와 균형 시스템에서는 미국 정부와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상원이 새로운 법안을 제출하는 것과 비슷하게 어, 개발자들은 비아이피라고 불리는 pull request를 제안을 하거나 또한 어, 사법부와 마찬가지로 마이너들은 새로운 법을 네트워크에 채택할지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행정부가 법을 집행하는 것처럼 네트워크의 노드들이 어, 네, 마이너들이 채택한 법안을 체인에 적용시킬 수 있고 적용에 반대할 수도 있습니다.
자, 가장 처음 등장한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이 여전히 견고하게 유지되는 이유는 자, 우리 사회와 닮은 점이 많기 때문은 아닐까요? 하지만 각 집단의 인센티브가 비대칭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네트워크가 붕괴될 리스크 역시 존재를 합니다. 자, 모든 집단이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원하는 것은 공통적이지만 어, 채굴자들이 거래 수수료를 인상을 원하는 반면 개발자들은 이 문제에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또한 사용자들은 반대로 채굴 수수료가 인하되기를 원하겠죠. 자, 그리고 새로운 개발자 역시 네트워크 발전에 기여할 유인이 적습니다. 새로운 개발자들은 다른 블록체인인 이더리움 토큰을 만드는 일이나 그 외에 체인을 만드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눈을 돌릴 가능성이 더 큽니다. 이러한 것이 경제적인 유인이 더 클 테니까요. 자, 이러한 비대칭적인 인센티브 시스템은 초기 코어 개발자들에게 권력을 집중시키고 기술 발전을 더디게 만듭니다. 자, 위 문제와 유사하게 비대칭적인 협의 능력은 채굴자 집단에 불균형적으로 권력을 집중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사진을 보시면 마이닝 풀 대표들이 모여있는 자리인데요. 이들의 마이닝 파워를 합쳤을 때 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보기 힘든 장면이 연출된 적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의 인센티브 구조와 협의 메커니즘은 PoW 방식으로 비트코인과 유사한 부분이 많아서 방금의 설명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더리움이 피오에스로 전환하며 역학관계에 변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한편은 블록체인 네트워크 참가자들 간의 이해관계가 상이하기 때문에 공동의 합의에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자, 합의가 실패되면 각 집단은 서로 다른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되는 상황, 즉 하드포크에 직면합니다. 자, 하드포크는 간단하게 말해서 기존의 블록체인과 호환이 되지 않는 업데이트입니다. 시스템 변화의 영향에 대해서 어, 알버트 하시먼의 고전적인 Voice or Exit 패러다임을 적용을 해보면 보이스는 거버넌스이고 약한 탈퇴는 코인을 파는 것이며 강한 탈퇴는 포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알버트 하시먼은 저명한 경제학자로 퇴보하는 기업, 조직, 국가에 대하여 사람들은 항의 또는 이탈하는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포크 기능 덕분에 사람들은 특정 플랫폼에 종속되는 문제로부터 해방이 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물리적인 세상에서 자신이 소속된 집단으로부터 탈퇴하는 것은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높은 비용을 필요로 합니다. 자, 반면 블록체인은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구축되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코드와 시스템 상태를 모두 가져와 변경함으로써 새로운 경로를 쉽게 시도할 수 있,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가능하면 하드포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하드포크는 이전 체인과 호환이 되지 않는 변경 사항이기 때문에 네트워크 효과를 축소시키고 추가적인 작업을 요구하며 신뢰를 저하시킨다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하드포크의 높은 기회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효과적인 거버넌스를 통한 보이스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자, 블록체인을 포크해서 모든 코드와 상태를 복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다만 복사한 코드가 해당 블록체인의 내재 가치까지 함께 복사할 수는 없을 뿐이죠. 자, 결국 블록체인의 가치는 데이터의 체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체인을 둘러싼 커뮤니티와 사회적 합의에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유지하고 그에 따라 토큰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거버넌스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함께 다뤄본 거버넌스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나요? 자, 혹시라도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질문을 해주세요. 천블리가 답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는 블록체인 프로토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프로토콜 기대해 주시고, 자, 그럼 잊지 마시고 코인사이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